빨리 준비해주세요. 베이블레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리바이브 피닉스인데, 리바이브 피닉스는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깨집니다. 깨집니다. 스티커도 다 붙였고, 이건 베이블레이드라서 이렇게 되거든요. 이건 10번이고, 자, 여기 좀 하얀색 튀어나와요. 여기 하얀색 튀어나와요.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일 거니까. 그리고 여기 용도 그려져 있고, 여기 드라이버가 돌아가진 않지만 이렇게 검은색이랑 하얀색, 이렇게 빨간색이 섞여 있네요. 자, 이제 다른 것도. 이건 강산이 사용하는 베인데, 이건 어디 책에 나와요. 책에 이렇게 책에 보시면 나오는데, 이름이 여기도 있었는데, 여기 있다. 강산이고, 얘 이름은 뭐였지?
위닝 발키리 맞아요?
네.
자,
이거 위닝 발키리인데 제가 이름을 잘 몰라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다음 거. 자, 이제 가이스트 파브리엘.
보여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잠깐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고, 자세히 가보면 움직여요. 그리고 드라이브도 눌러주고. 이건 8번이고, <coughs> 자, 이제 아빠랑 베이 배틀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리바이브 피닉스. 리바이브 피닉스.
리바이브 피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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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닉스가 아니라 피닉스.
리바이브 피닉스.
그런데 이거 아까 이렇게 된다고 했죠?
네.
전 가이스트 파브리에요.
자,
네, 런처는 이걸로 고르겠습니다.
아빠는 이 런처를 사용하겠습니다.
아, 얘 거 딴 놈이에요.
네?
이건 딴 놈.
자, 준비하시고.
<coughs> 얘가 얘 거 런처예요.
가져가는 판. 이 아니라 가져가는 판이겠지? 가져가는 판이에요.
네.
가져가면 입이 남은 거 한 개 써야 돼요.
네.
지금 맛있게.
오! 오! 공격!
빼줬어.
일단 분리.
일단 분리하고. 버스 아니에요, 이거.
네.
아까 전에 우리가 됐거든요. 나의 공격이었구나. 가자.
동점 드로우!
막상 막하. 지금 두 번째 판입니다. 한 판 지나고 두 번째 판인데 누가 이길까요? 댓글 해보겠습니다. 3, 2, 아니, 3, 2, 1, 고, 슛! 아, 졌다. 가져가세요.
이번엔 아빠의 승리!
아, 너무 센 거다. 센 거밖에 안 얻어.
2대 1로 아빠의 승!
승리지만 마운틴 베이도 한 개 나와.
자, 이 블레이드를 가져오겠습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아이스 바보님.
네?
아이스트 바보님.
가이스트
바보님.
파부닌 맞아요? 얘는 와, 얘는 용이 이렇게 입을 막 벌리네요. 자, 다음 판으로 가겠습니다.
네. 저, 이제 아빠가 자꾸 베이를 뺏어가가지고 전 위닝 바이크를 바꿨습니다. 또 이길 수 있을지 과연 기대가 되네요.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빰 빰빠라밤 빰빰 빰빠라밤 빰빰.
아빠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3, 2, 1 가시요.
아직 아빠 준비 안 됐는데요.
3, 3, 3, 2,
3, 2,
1, 고 슛!
1, 고!
나 힘 빼고 있다. 아, 둘 다 힘 빼고 있어. 가져가졌다.
아싸!
아빠 주고 싶은 베이 한 개 줘요.
1대 0!
근데 주고 싶은 베이 한 개 줘야 돼요.
주고 싶은데요?
네.
아직 안 끝났잖아요, 이거. 3판 2승이잖아요. 다시 한 번 더 하면 되죠. 지금 1대 0이니까.
아니, 가져가는 판인데 가져가야 돼요. 주고 싶은 베이 주세요.
주고 싶은 베이요? 아빠는 이 베이를 다시 주겠어요.
아, 진짜. 아빠는, 아빠 엄청나게 센 거 너는. 진짜 내가 이길 수 있다.
그러면 아빠 이번에는 이 베이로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어? 가져간 거예요? 그러면 아빠는 이 베이로 도전하겠습니다.
재밌다.
3, 2, 1, 가슛. 3, 2, 1, 가슛. 3, 2, 1, 가슛. 3, 2, 1, 가슛. 3, 2, 1, 가슛.
2, 1, go.
이렇게 세게 돌렸지.
와, 아빠 이겼어.
아, 망했어.
예.
세 판 이겼다.
오늘은 팽이에 관계없이, 오!
헐.
서버렸네? 와.
하는 거야.
와. 안 넘어지고 그대로 서버리네.
이건 뾰족하지, 이렇게 뾰족하지 않고 네모났거든요. 납작하거든요.
아하.
짝에도 약한 거.
근데 오늘은 팽이에 상관없이 아빠의 힘이 세서 이긴 것 같은데. 은혁이가 힘을 좀 기르면 금방 아빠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콜! 다시 아빠 이 베이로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다시 금방 쓰면 된다. 응?
오늘의 그러면 마지막 판으로 할까요?
아니요. 저가 이기면,
그래요.
저가 이기면, 두 판 더
은혁이가 이기면 두 판 더 하고, 아빠가 이기면 오늘은 끝내기.
안 하기.
자, 마지막 게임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저한테 힘을 주세요. 제가 지금 힘이시여, 신이시여, 힘을 주시여.
예. 자.
3, 2, 1, 가자! 힘 빼고 있다. 아빠 힘 빼고 있다. 힘 빼고 있다. 힘 빼고 있다. 지치지 않고 힘 빼고 있다. 자, 내가 이겼다. 이겼다면 이긴 거지. 아싸!
아! 어쩔 수 없이 더 해야겠는데요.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어쩔 수 없이 두 번 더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아빠가 져서 두 번 더 하겠습니다. 두 번 더 하겠습니다.
두 번, 딱 두 번, 두 번.
이번 아빠가 도전할 베이는 이 피닉스
리바이브?
리바이브 피닉스.
제가 도전한 베이는 아까 거랑 똑같은 베이. 나의 베이야 나와라. 3, 2, 1, go!
아!
이건 아니다.
아빠 분리돼 버렸어요. 아, 분리되지 않아 버렸어요.
그러면 이 경기는 아니, 다시 두 판 더 남았어요.
네.
아빠가 잘못 돌렸기 때문에 한 판도 안 했어요, 지금.
네. 네.
이건 잘못된 거니까 여러분들이 용서해 주길 바랍니다.
네. 다시 도전!
이런 느낌. 확실히 내가 세게만 돌리면 돼. 세게만 돌리면 된다 이거지. 저 베이를 갖고 오면 돼. 3, 2, 1, go.
아빠, 저가 저도 두 판? 저가 아까 이겼으니까 두 판 더 하기. 저가 저도. 알겠죠? 그러니까 지면 안 된다고? 그래, 중국으로 이겨주는 거. 이겼다.
와, 아빠 또 졌네.
가져가고 주고 싶은 페이지 줄게요.
이번엔 마지막 판이에요. 자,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한 번 더 도전하라고 이거 준 거예요.
네.
이걸로 지면 안 돼. 되겠네.
이걸로 지면 아빠가 오늘은 은혁이한테 지게 되는 걸로.
아빠, 지면 상품을 뭐 같은 거 주세요. 뭐 같은 거.
상품이요?
네.
아,
저가 혼자
그거는 나중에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3.
누가 이길 것인가. 세개는 도전했는데. 네, 저, 완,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예!
제가 막 이쪽으로 끝내버리거든요.
다시.
막 이쪽, 아빠 그런데 막, 제가 여기서부터 놀릴 때, 으악, 이렇게 하늘에서 부악 날아가지고, 천사가 야 천사가 하늘로 떨어집니다.
네. 하수구. 아이고야.
더러운
다시 마지막 도전.
마지막 도전. 누가 이길 것인가. 3, 2, 1, 가.
3, 2, 1, 고!
가운데가 정중앙이 좋은 거야. 정중앙을 그림자로 막아버리고 있다. 이게 무슨 배틀이지? 왜 이렇게 저처럼 하고 있으면 준비하고 있어?
왜요?
또 할 수도 있으니까 무슨 거 나가지고 또 할 수도 있어.
네, 알겠습니다.
제가 또 이기네.
우와, 은혁이의 승리! 오늘은 은혁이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빠 그런데 마지막 첫 번째 판은 아빠가 이겼으니까 1대1 아니에요, 지금은?
네. 아니에요. 최종판이 원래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오늘의 승리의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저는 여기입니다.
소감이요, 소감. 이름 말고.
제가 아빠를 이겨서 정말 기뻐요.
<laughs>
아빠가 이제 상품을 주겠습니다.
상품 기대하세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다음에 또 매일 영상을 또 찍겠습니다.
안녕.
안녕.